안녕하십니까. 조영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 일 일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 일, 삼 일 일요일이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녹음을 하는 이유는 네, 저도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죠. 자, 오늘은 알아볼 것은 진로 선택입니다. 진로의 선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진로 선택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좋아하는 일까요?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잘하는 일을 해야 할까요? 둘 다 아닙니다. 진로 선택 방법은 만족 버튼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진로 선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될까요? 잘하는 일을 해야 될까요? 둘 다 아닙니다. 만족 버튼입니다. 자, 유튜버에서 보았는데요. 유튜버, 어, 셀디님께 배웠습니다. 자, 유튜버 셀디님께 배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녹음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들어주신 분들께 감사하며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